식에서부터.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빨리 한번 쭉 보고. 어이구, 뭐야? 응? 아, 이게 아니지. 왜 자꾸 이걸로 누르고 있어? 자, 로그의 정의. 그냥 선생님 이거 요것만 보고 넘길 거야. 알겠지? 자, 로그의 정의 a의 x제곱이 n이라면 이거를 로그로 어떻게 되돌린다? 자, 얘가 주인공인 x가 되는 거고 지수. 이 조그만 녀석을 끌어내기 위해서 로그라는 게 개발됐다고 했어요. 알겠지? 그 다음 거듭제곱의 밑은 로그에 똑같이 밑이고, 그 다음 거듭제곱의 계산 결과가 진수로 들어가는 거. 그래서 로그 a의 n이다. 그지? 응. 자, 그리고 밑의 조건 a는 1이 되면 안 되고 a는 0보다 커야 되고, 그 다음 진수도 0보다 큰 것만 합니다. 알겠죠? 밑과 진수의 조건. 지난 시간에 했던 게 이거고, 자, 밑의 조건이랑 진수의 조건 이렇게 해서 로그의 정의를 이용해서 되돌리기 했었고요. 그 다음 이제 본격적으로 로그의 성질을 들어가면서 이 8가지 공식 가지고 하는 건데, 자, 그러니까 여기 다 안 봐도 돼 얘들아. 이게 다 섞은 거야 이게. 알겠지? 자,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처음이니까 같이 합시다. 책에다. 알겠지? 자, 밑과 진수가 같습니다. 뭐라고요?
1,
1이에요. 알겠지?
네.
응. 자, 진수가 1이에요. 뭐죠? 0이에요. 알겠지?
네.
이제 되돌리기로 안 해. 무조건 공식 가지고 해야 돼, 얘들아. 되돌리기로 하면 안 돼. 응. 로그의 정의를 써서 되돌리기로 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 자, 밑과 진수가 똑같습니다. 뭐죠?
1.
1이에요. 자, 진수가 1입니다. 0이에요. 알겠지? 공식 옆에다 써놨으니까 보면서 해, 처음엔. 자, 그 다음 이제 로그의 기본 계산. 자, 보세요. 거듭제곱 계산할 때도 밑이 같은 애들끼리 지수법칙 썼지. 그죠? 응. 로그도 마찬가지야. 로그도 밑이 같은 애들끼리 로그 공식을 써서 간단하게 하는 거예요. 알겠지? 응. 처음 보는 형태지만 지수법칙이랑 거의 비슷해. 자, 밑을 먼저 파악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밑이에요. 밑. 밑이 똑같으면 똑같은 종류의 로그라고 생각하면 돼. 자, 이거 밑이 얼마니? 로그 4지. 그 다음 얘 밑이 얼마야? 4죠. 그 다음 더하기죠. 자, 그러면 저 공식 중에서 4번 공식을 쓰면 되는 거예요. 4번 공식 어떻게 생겼냐? 더하기는 어떻게 합칠 수 있어?
5, 8,
곱하기로 합칠 수 있죠. 진수끼리. 그죠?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로그 4에 8, 2, 16. 알겠지? 응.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느냐? 자, 16은 뭐의 제곱이죠?
2의 4제곱 또는 여기 4니까 그냥 4의 제곱이죠? 그치? 그럼 로그 4의 4의 제곱인데, 자, 여기서 쓸 공식은 3번. 3번 공식. 자, 밑과 진수에 지수가 있으면 다 앞으로 뺄 수 있지. 그치? 응. 3번 공식. 밑과 진수에 달려있는 지수 앞으로 빼기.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뭘 뺄 수 있어? 요 2를 뺄 수 있죠? 그쵸? 진수의 지수기 때문에 그냥 분자로 나오는 거야. 이렇게. 얘 없어지고. 알겠지? 응. 자, 그 다음 단계 로그 4의 4는 어떻게 처리하면 돼요? 로그 4의 4는 밑과 진수가 같으면 1이니까 얘가 1이야.
네.
그래서 2까지 줄어드는 거야. 로그의 기본 계산은 이런 식으로 합니다. 알겠죠? 이렇게. 자, 여러분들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처음엔 조금 힘들어. 자, 여기 볼게. 자, 밑이 똑같은지 보세요. 밑 똑같죠?
예.
그치? 자, 그 다음 요 빼기지. 그러면 진수끼리 어떻게 합칠 수 있어?
나무.
나누기로 합칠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로그 10에 50 나누기 5가 돼서 로그 10에 10이 됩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은 항상 밑과 진수가 똑같다 로 귀결이 돼요. 무조건. 마지막은 거의 대부분. 알겠지? 자, 그래서 답은 1이죠. 얘는. 알겠지? 응. 새롭다 뿐이지 그렇게 어렵진 않아. 자, 여기 보자. 그럼 얘는 밑이 지금 3하고 3으로 똑같죠? 그치? 그럼 진수끼리 곱하기가 가능합니다. 로그 3의 첫 번째 진수가 4분의 3이고 두 번째 진수가 12예요. 그죠? 자, 그러면 얘는 뭐니? 로그 3의 9가 되죠? 그지? 자, 이제 9를 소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요? 로그 3의 3의 제곱이죠. 자, 그 다음 진수에 있는 이 지수는 아무 페널티 없이 밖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2 곱하기 로그 3의 3이죠? 자, 밑과 진수가 똑같으면 얘는 1이야. 그래서 답은 2다. 오케이? 응, 빨리 따라서 해보세요. 다 이 공식 가지고 하는 거야, 전부 다. 응. 공식 가지고. 여기다 붙였네. 자, 그 다음 밑에 다음을 A, B, 보자.
로그 10의 2가 a고요. 로그 10의 3이 b라고 했을 때 다음을 ab로 나타내시오. 자, 진수 자르기 하라는 거야, 얘들아. 6은 2 곱하기 3이죠. 그지? 자, 그러면 얘는 로그 10에 2 곱하기 3이니까. 자, 공식을 보세요. 공식. 자르기 합치기 공식 적어. 알겠지? 응, 적어. 자, 진수끼리 곱으로 돼 있지. 진수가 2 곱하기 3으로 돼 있지. 그죠? 그러면 별개, 그러니까 각각의 두 개의 로그의 합으로 쪼갤 수 있어요. 로그 10의 2 더하기 로그 10의 3으로. 오케이? 응. 자, 이제 로그 10의 2가 a고, 그 다음 로그 10의 3이 b니까 a 더하기 b로 표현이 된다 이거지. 오케이?
네.
응. 이렇게. 자, 그 다음 2번. 자, 18을 소인수분해하면 됩니다. 18은 2, 9, 18이죠. 그죠? 자, 그래서 로그 10에 2 곱하기 9니까 3의 제곱. 자, 이제 곱하기니까 더하기로 가를 수 있어요. 알겠지? 로그 10에 2 더하기 로그 10에 3의 제곱. 자, 밑과 진수에 지수가 생기면은 무조건 밖으로 빼는 거야. 그냥 무조건. 알겠지? 응, 무조건 밖으로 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로그 10의 2는 더 이상 할 거 없으니까 내버려 두고, 이 녀석이 이제 3이 밖으로 빠져서 로그 10의 3이 되는, 아, 3이란다. 3이 아니죠. 에이 진짜. 응. 더하기 2가 밖으로 빠져서 2 곱하기 로그 10의 3이 되는 거죠. 그죠? 응. 자, 이제 로그 10의 2는 a고, 그 다음 얘가 b니까 a 더하기 2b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로그 10의 18이. 성현아! 정신 차려. 응. 자, 그 다음 3번. 자, 로그 10의 5다. 자, 앞으로 많이 나오는 거니까 잘 보세요. 알겠지?
네.
자, 처음 나오는 응용 스킬입니다. 자, 로그 10의 5는 어떻게 하느냐? 지금 쓸 수 있는 게 뭐뭐밖에 없어?
2랑 3.
2하고 3밖에 없죠. 그러면 5가 2나 3을 쓸 수 있게 숫자를 바꿔야 돼. 어떻게 바꾸면 될까? 이거를 안 배웠는데 알아맞추면 소질이 있는 거야. <laughs> 2를 뭘로 바꿀까? 에이스 서중희. <laughs> 5를 뭘로 바꿀까? 5를 10도 써도 돼. 10도 써도 돼. 뭐지? 가영아 뭐지?
10.
응? 아, 10하고 5는 다르잖아.
쌤이 10도 써도 된다고.
응. 아, 알려줄게. 자, 2분의 10. <laughs> 5가 2분의 10이잖아요. 그지? 응, 2분의 10. 자, 봐봐. 로그 10에 5가 나왔잖아? 자, 그러면 이거를 진수를 2로 바꾸려면 얘 5를 2분의 10으로 바꾸면 돼. 2분의 10으로. 앞으로 계속 나오는 거야, 이건. 앞으로 계속 나와요. 자, 그 다음 이제 쪼개면 어떻게 돼요? 쪼개면 이거. 요거죠, 요거, 요거. 5번. y분의 x니까 어떻게 쪼개? 로그 a의 x 빼기 로그 a의 y지. 그지? 그럼 어떻게 쪼개지니? 로그 10의 10 빼기 로그 10의 2. 자, 밑과 진수가 똑같으니까 이 녀석은 뭐죠? 로그 10의 10 뭐죠? 1이죠. 그 다음 이 녀석은 a. 그래서 1-a로 바뀌는 거야. 알겠지? 진수에 5가 있을 때 5를 2로 바꾸는 방법은 2분의 10으로 바꿔서 두 개를 이렇게 나누면 돼요. 알겠지? 잘 기억해둬야 되고. 그 다음 뭐 얘는 뭐 딱히 할 게 없죠? 자, 로그 10의 9 빼기 로그 10의 8로 쪼갤 수 있지? 나누기니까 빼기로 쪼갤 수 있어. 자, 그 다음 9하고 8 소인수분해 하면 돼요. 그럼 로그 10의 3의 제곱 마이너스 로그 10의 2의 세제곱. 자, 그 다음 2 앞으로 나오면 2 로그 10의 3. 그 다음 3 앞으로 나오면 3 로그 10의 2. 자, 그러면 얘는 2b 마이너스 3a가 되겠죠? 로그 10의 3이 b고 로그 10의 2가 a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로그는 처음 시작할 때 진짜 제대로 개념을 잘 잡아놔야 돼. 알겠지? 응. 자, 여기 해보자. 다음 값을 구하시오. 보자. 로그 16의 8입니다. 16하고 8 공통점이 있죠. 전부 다 2의 거듭제곱이에요. 알겠지? 2의 거듭제곱이니까 어떻게 하느냐? 이거 다 소인수분해 하면 돼. 로그 2의 4제곱에 2의 세제곱이잖아요. 그죠? 응. 자, 공식 어떻게 돼 있니? 이거 2번, 3번 공식. 밑에 지수는 분모로 나오고 진수의 지수는 분자로 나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나 나가고 싶어. 분모로 나가. 나도 나가고 싶어. 분자로 나가면 돼요. 어떻게? 그냥 4분의 3으로 빼면 돼. 알겠지? 응. 4분의 3으로 빼서 남는 것은 밑과 진수가 똑같은 로그니까 그냥 4분의 3이죠. 왜냐하면 얘가 1이니까. 알겠지? 그 다음 여기. 자, 이것도 전부 다 소인수분해 하면 됩니다. 얘는 로그 10의 몇 제곱? 1000이니까 0 개수 그대로 따라가, 얘들아. 10의 세제곱. 자, 10분의 1은 10의 몇 제곱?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알겠죠? 자, 그러면 맨 앞에 나오는 것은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10의 10이니까 얘는 1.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이렇게. 자, 그 다음 3번은 지수의 로그 공식 쓰기. 자, 지수의 로그. 여기 거듭제곱의 a랑 로그의 진수랑 그냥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마음대로. 알겠죠? 마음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얘를 좀 더 확대해 볼게. 지금 여기서 바꿀 수 있는 것은 얘랑 얘라는 거야. 요거 두 개 바꾸면 어떻게 돼요? 5 로그 2의 2죠. 그죠? 로그 2의 2는 얼마? 얘들아, 로그 2의 2는 얼마니? 1이죠. 그래서 5의 1제곱이니까 5입니다. 알겠지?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지. 4하고 9를 바꾸면 돼요. 알겠죠? 4하고 9를 바꾸면 9 로그 2의 4 이렇게. 자, 그러면 9 로그 2의 2의 제곱. 그죠? 자, 그 다음 진수의 제곱은 그냥 앞으로. 그러면 9의 2 곱하기 로그 2의 2. 로그 2의 2는 1이니까 없애고 해서 답은 81. 9의 제곱이니까. 알겠죠? 그 다음 밑변환 공식 써보라는 얘기야. 자, 밑이 10인 로그로 바꾸시오. 로그 10에 얘가 여기로 가는 거야. 알겠지? 응, 얘가 여기로 가고, 그 다음 분자는 로그 10에 원래 진수가 분자의 진수 이렇게. 그 다음 얘는 로그 10에 3분의 로그 10에 8 이렇게.
원래 밑이 3인데 밑이 10인 로그로 바뀐 거야 이게. 자, 그 다음 3번. 아이고. 로그 10의 3분의 로그 10의 100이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바꾸면 돼요. 자, 잠깐 쉬었다 합시다.